가을 성경산책 출석 인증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가을 성경산책은 온라인을 통해 출석을 인증합니다. 매일 금광교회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 출석 체크 링크가 발송됩니다. 출석 체크 링크를 금광교회 카카오톡 채널에서 확인해 주세요. 이제 온라인 출석 체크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등록입니다. 등록 버튼을 누르신 후 이름을 입력하고 소속을 선택해 주세요. 등록은 첫째 날 한 번만 하시면 됩니다. 둘째, 출석 체크입니다. 출석 버튼을 누르신 후 내 이름을 검색해 주세요. 소속과 이름을 확인 후 이름 옆에 파란색 출석 체크 버튼을 눌러주세요. 해당 요일에 맞는 도장을 터치하시면 출석이 완료됩니다. 출석은 매일 4시부터 8시까지 인증됩니다. 시간을 잘 지켜서 출석 체크를 해주세요. 출석 체크 페이지에서 은혜 나눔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추첨을 통해 매일 5분께 기프티콘을 보내드립니다. 은혜 나눔 게시판을 통해서 많은 은혜를 나누어 주세요. 아울러 온라인 출석 체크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오프라인 출석 체크도 준비했습니다. 소속과 이름을 적으신 후 출석함에 넣어주시면 출석을 인정해드립니다.